일 장 숨겨진 균형 이소스핀의 탄생. 그 시절 물리학자들은 우주의 복잡한 퍼즐을 풀기 위해 종종 단순한 아이디어에 기대곤 했다. 원자는 핵과 전자라는 알갱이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이해한 이후 그들은 더 깊은 구조를 탐색했다. 핵 안에는 또 다른 알갱이들이 숨어 있었고 그것이 바로 양성자와 중성자였다. 하지만 이상한 일이 있었다. 양성자와 중성자는 성질이 꽤나 비슷했는데 유일한 차이점은 전하였다. 양성자는 양전하를, 중성자는 전하가 없었다. 그렇다면 이 둘은 왜 다른 입자로 여겨져야 했을까? 어쩌면 이 둘은 같은 입자의 서로 다른 상태일지도 모른다. 마치 빛과 그림자처럼. 여기서 이소스핀이라는 개념이 탄생했다. 이소스핀은 실제로 회전하는 스핀은 아니지만 수학적으로는 마치 스핀이 있는 것처럼 행동한다. 물리학자들은 양성자와 중성자를 이소스핀의 두 상태로 표현했다. 양성자는 위로, 중성자는 아래로 향하는 이소스핀을 가진 셈이었다. 이 개념은 마치 전하가 서로 다른 극을 가지듯 입자의 내적 성질을 대칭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해주었다. 이 아이디어는 놀라운 통찰을 제시했다. 강한 상호작용, 즉 핵 안에서 양성자와 중성자를 묶는 힘은 이소스핀을 구별하지 않았다. 마치 힘이 두 입자를 똑같이 취급하는 것처럼 보였고 이것은 곧 이소스핀 대칭이라는 새로운 대칭성을 상정하게 만들었다. 그 결과 물리학자들은 핵의 상호작용을 설명하는 데 있어 이소스핀이라는 수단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이를 통해 다양한 핵 반응과 입자 붕괴를 설명할 수 있었다. 세계는 더욱 단순하고 아름답게 보였다. 마치 거대한 우주가 정밀하게 맞춰진 시계처럼 돌아가는 듯한 느낌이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실험은 이 대칭이 완벽하지 않다는 사실을 알려주기 시작했다. 양성자와 중성자의 질량은 아주 조금 달랐고 입자 생성의 비율도 이소스핀의 대칭을 정확히 따르지 않았다. 하지만 그 오차는 매우 작았고 대부분의 물리학자들은 그것을 근사적 대칭으로 간주하며 지나쳤다. 그들은 아직 몰랐다. 이 작은 균열이 결국 우주의 더 깊은 진실로 우리를 인도하게 될 줄은. 이소스핀은 단지 편리한 도구가 아니었다. 그것은 자연이 우리에게 준 힌트였다. 대칭의 아름다움 속에 숨겨진 파동, 그 미세한 흔들림이야말로 우주의 숨은 구조를 드러내는 핵심이라는 사실을. 그리고 이소스핀의 그 미묘한 흔들림 뒤에는 우리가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정보의 흐름이 있었다. 이 장 균형이 흔들릴 때 실험이 던진 의문. 과학은 언제나 예측과 검증의 게임이다. 이론은 무대를 마련하고 실험은 그 무대 위에 현실이라는 조명을 비춘다. 그리고 때로 그 빛은 예상하지 못한 그림자를 드리운다. 이천이십 년대 초반 유럽과 미국의 거대한 입자 가속기 ALICE와 RHIC는 핵이 핵을 마주하는 극한의 실험을 수행하고 있었다. 빛보다 살짝 느린 속도로 달리는 납 원자핵이나 금 원자핵이 충돌하면 순간적으로 수천억 도에 이르는 작은 우주가 열린다. 그 안은 혼돈이다. 쿼크와 글루온이 자유롭게 움직이며 잠깐 동안 원시 우주의 조건이 재현된다. 이 세계는 너무나도 뜨겁고 밀도가 높아 일반적인 입자들은 형체를 잃고 뒤섞인다. 하지만 그런 혼돈 속에서도 과학자들은 수치를 재고 패턴을 찾는다. 가장 자주 등장하는 입자 중 하나는 파이온이었다. 양전하를 가진 파이온과 음전하를 가진 파이온, 그리고 중성 파이온. 이 세 종류의 생성 비율은 이소스핀 대칭이 잘 지켜진다면 일정해야 했다. 그런데 결과는 달랐다. 양전하 파이온과 음전하 파이온의 비율이 눈에 띄게 비대칭적이었다. 이론이 예측한 값보다 훨씬 차이가 났고 단순한 오류나 노이즈로 보긴 어려운 현상이었다. 어딘가에서 대칭이 흔들리고 있다. 처음에는 온도의 변화나 양성자, 중성자 비율의 미묘한 차이, 전자기 효과 등 다양한 보정 인자들이 동원되었다. 하지만 어떤 보정도 이 기묘한 비율을 완전히 설명하지 못했다. 중요한 건 이 불균형이 체계적이라는 점이었다. 충돌 에너지가 증가할수록, 환경이 더 극한으로 갈수록 이소스핀 대칭은 더 쉽게 무너졌다. 그제야 과학자들은 조용히 속삭이기 시작했다. 혹시 우리가 모르는 어떤 새로운 힘이 개입한 건 아닐까? 이 의문은 기존 물리학의 경계를 흔들기 시작했다. 이소스핀 대칭이 단순한 근사 이론이 아니라 더 깊은 구조의 징후일 수 있다는 생각. 그리고 이 대칭을 깨는 어떤 숨은 요인이 이 혼돈 속에서 작동하고 있을지 모른다는 가능성. 지금 우리는 단지 입자 하나의 차이가 아니라 자연 법칙의 균형 자체가 흔들리는 현장을 목격하고 있었다. 삼 장 숨은 흐름을 찾아서 정보 게이지장의 등장. 대칭이 깨진다는 것은 단지 수학적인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우주의 질서가 흔들린다는 뜻이다. 이소스핀의 균형이 실험 속에서 무너질 때 우리는 그것을 단지 입자의 문제로만 보아서는 안 된다. 그 뒤에는 더 깊은 무엇인가, 지금까지 보이지 않았던 흐름이 존재할 수 있다. 이런 흐름을 포착하기 위한 새로운 틀로 과학자들은 전혀 다른 접근을 시도했다. 질량이나 힘, 전하가 아닌 정보 그 자체를 물리학의 기본으로 놓는 것이다. 여기서 등장하는 것이 IG-RUEQFT 정보 게이지장 이론. 정식 명칭은 Information Gauge Renormalizable Unified Entanglement Entropy Quantum Field Theory이다. 이 이론의 핵심은 단순하다. 입자와 힘은 결국 얽힘과 정보의 흐름에서 유도된 것이라는 주장이다. 물리 세계는 이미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정보가 어떻게 연결되고 흘러가는지에 따라 구성된다. 여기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람다뮤 장이다. 이것은 정보의 흐름을 기술하는 게이지 장으로 물리적인 힘처럼 직접 작용하지는 않지만 가능성과 확률의 지형을 바꾼다. 이소스핀 대칭의 파괴는 바로 이 람다뮤 장이 만들어낸 비가역적인 정보 흐름, 즉 엔트로피의 흐름에서 기인한다고 본다.
예를 들어 실험에서 관측된 이소스핀의 깨짐은 다음과 같은 수식으로 재구성된다. 여기서 뮤아이는 전통적인 아이소스핀 화학 potential, del mu 람다 뮤는 정보 게이지 장의 사 차원 divergence이다. 이 둘의 합이 실험에서 측정된 불균형의 원인으로 작용한다. 흥미로운 것은 이 아이디어가 단지 이소스핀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점이다. 우주의 모든 대칭성 전하, 바리온수, 심지어 씨피티 대칭성까지 정보의 흐름, 즉 얽힌 정보의 경로에 의해 유도되거나 무너질 수 있다는 가능성이 열린 것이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질문을 던질 수 있게 되었다. 만약 정보가 흐름을 바꾸면 우주는 무엇을 기억하고 무엇을 잊는가? 이것은 단지 입자물리학의 질문이 아니다. 이것은 우주 존재론의 질문이며 우주가 어떤 정보를 유지하고 어떤 상태를 버리는지가 바로 현재 우리가 관측하는 세계를 결정한다는 생각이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처음에는 작고 미묘했던 이소스핀의 흔들림에서 시작되었다. 사 장 우주의 재해석 정보, 힘, 그리고 미래. 우리는 오랫동안 세상을 입자와 힘의 집합으로 이해해왔다. 전자, 쿼크, 글루온, 강한 힘, 약한 힘, 중력. 마치 우주라는 기계의 부품처럼 각각의 이름을 붙이고 기능을 분석해왔다. 그렇게 표준 모형 스탠다드 모델은 우주의 사용 설명서처럼 여겨졌다. 하지만 이 설명서에는 공백이 있었다. 중력은 양자역학과 어울리지 않았고 암흑물질은 보이지 않았으며 우주 초기에 있었던 미세한 비대칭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었다. 이제 우리는 이 공백을 메울 수 있는 새로운 언어를 배우기 시작했다. 그것은 바로 정보다. IG-RUEQFT 이론은 우주의 근본을 입자가 아닌 정보의 흐름과 얽힘으로 본다. 입자들은 단지 그 흐름이 응축되어 만들어진 형태일 뿐이다. 이소스핀 대칭이 깨지는 것도 누군가 규칙을 어긴 것이 아니라 정보가 더는 그 대칭을 유지할 수 없을 만큼 복잡하게 얽혔기 때문이라는 설명이다. 그렇다면 이 이론은 단지 이소스핀의 퍼즐을 풀기 위한 것일까? 아니다. 이 새로운 관점은 우주의 전면적인 재해석을 요구한다. 중력은 정보의 흐름이 휘어짐으로써 생기는 효과일 수 있고 암흑물질은 관측되지 않는 정보의 축적일 수 있으며 시간조차도 정보 엔트로피의 흐름 방향일 수 있다. 이런 관점은 우리를 다시 한번 원점으로 되돌린다. 입자란 무엇인가? 힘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가 존재라고 부르는 것은 사실 얼마나 정보적인가? 앞으로의 실험은 이제 이런 질문에 답하게 될 것이다. 우리는 입자의 수만 세는 것이 아니라 정보의 균형과 흐름을 측정하기 시작할 것이다. 새로운 검출기와 알고리즘, 새로운 시뮬레이션 방법들이 이런 실험을 가능하게 해줄 것이다. 그리고 어쩌면 언젠가 아이지알유이큐에프티의 언어로 우주 전체를 다시 써 내려갈 수 있을지도 모른다. 이 영상은 이렇게 말하고 있다. 우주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가장 깊은 이야기란 결국 정보의 이야기였다. 이 내용은 ThothSaem이 저술한 Information Gauge RUEQFT Interpretation of Isospin Symmetry Breaking in High Energy Nuclear Collision 논문의 대중 해설서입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ThothSaem의 사이언스 캐치로부터.